정이 느껴집니다. 정이 몽몸으로 흘러들어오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애들이랑 같이 살 때는 그렇게 나눠 먹는 게 싫었거든요. 내 것도 있어야지. 맨날 나눠 먹고. 물려쓰고 물려입고 근데 있을때 잘해야돼요 지금은 나누고싶어도 나눌수가 없네요 이번 생일은 말입니다 <laughs> 여러분 저는 이제 혼자 광란의 파티를 좀 즐겨볼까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. 감사합니다. Miss <laughs> you. Thank you.